마태복음 18장 13절. Καὶ ἐὰν γένηται εὑρεῖν αὐτῷ, ἀμὴν λέγω ὑμῖν ὅτι χαίρει ἐπ᾽ αὐτῷ μᾶλλον ἢ ἐπὶ τοῖς 99 ἐννέα τοῖς μὴ πεπλανημένοις. 그리고 만약에 그가 그것을 찾게 된다면 내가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그는 기뻐한다. 그것에 대하여 더 많이 뭐뭐보다 99마리보다 길을 잃지 아니한. 먼저 ἐάν으로 시작을 하는 조건절입니다. ἐάν은 A와 an이 합쳐진 형태이고 third conditional clause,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뒤에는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즉, 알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찾게 된다면 γένηται, γίνομαι의 중간태 그리고 가정법 형태가 쓰였습니다. 어떤 상태가 되냐면 εὑρεῖν, 찾다, εὑρίσκω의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부정과거 부정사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찾게 된다면 그것을, 앞에 나온 양입니다. 중성명사. 진실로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그는 기뻐한다. 뭐에 대해서 기뻐하냐면 그것에 대하여. 여기에 αὐτῷ는 중성 명사 앞에 양을 나타내는 그 αὐτῷ 대명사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기뻐한다. 더 많이 기뻐한다. 무엇보다? Than, 뭐뭐보다, 99마리의 양보다. 그리고 그 양은 길을 잃지 않게 된 상태의 양보다 더 많이 기뻐한다. πεπλανημένοισ는 πλανάω의 perfect 그리고 passive 현재 완료 수동태 분사 형태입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분사입니다. 잃어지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잃어버렸다가 찾게 된 이 하나를 더 많이 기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